그리고 주머니 수는 반포드레스 스타일이죠. 이렇게 편안하게. 언제나 함께, 언제나 그 자리에. 반포드레스의 인생은 언제나 해피엔딩. <laughs> 그냥 주술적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언니들 입장해 주시고요. 뭐 급하게 안 오셔도 돼요. 저희가 움직임이 없으니까요. 천천히 오셔도 돼요. 자, 언니들을 힐링하는 시간, 이 2시간만은 모든 걱정 근심을 내려놓고요. 오로지 나, 상상 속에 내가 옷 입기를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는 지금 함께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외로움은 다 버리세요. 이렇게 수백 명 함께 있는 이 공간, 사실은 이거 쉽지 않잖아요. 우리 지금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와서 강당 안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얼마나 외롭지 않아요. 난 오늘 바빠. 친구들 모임보다 나는 이 반포드레스 라이브에 참여해야 돼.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컨텐츠예요. 행복한 모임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지금부터 반포드레스의 해피엔딩 시리즈 시작할게요. 천천히 봐주세요. 아이고, 중간중간 질문해 주세요. 제가 체크하면서 오늘은 할게요. 그 중간에 질문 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네. 제가 첫 번째는 요거 지금 제가 입은 거, 요거는 지금 오늘 방송에 제가 입었기 때문에 일단 하이 퀄리티는 아니지만 시장에서 하이 퀄리티에 속하는 옷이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세세하게 잘 돼 있어요. 이런 게 이런 제품이죠. 이런 거는 내가 이런 거 하나 입고 포인트로 뭐 자켓 같은 거 하나 집에 있는 심플한 거 응용하려고 그러면 이런 게 있고, 이렇게 입으면 이게 들어갔기 때문에 너무 너무 블랙은 아니잖아요. 너무 이렇게 상가복 같은 느낌이 아니고 너무 블랙 입으면, 그죠? 그럴 때 이런 거 하나 입거나 이런 거 하나 입으셔도 돼요. 청바지랑 코디해도 예쁘고, 그 다음에 우리 그런 거죠. 사이즈도 넉넉한 데다가 부드러워요. 그래서 런닝을 굳이 안 입어도 되고, 반포드레스 맨날 이렇게 까스러우면 아 이거 한 개 못 입어요. 뭘 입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파임도 요 정도 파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다양하게 이거는 뭐 어디 가서 숄로도 쓸 수도 있고요. 요런 거는 그냥 이 아이템이겠죠. 이렇게 뒤도 요런 데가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다라는 게 그냥 시장 옷이라고 해서 특별히 이런 거는 백화점에 이렇게 라벨 달고 가면 프로모션으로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옷은 시장 옷과 백화점 옷의 경계선 사이에 있는 옷이에요. 어떤 매장에서 파느냐에 따라서 시장 옷이 되고 어떤 것은 백화점급의 옷이 되는 옷이에요. 맞아요. 제가 입어봤을 때 느낌도 좋고. 요게 우리 알파카 있죠? 그 알파카가 49%, 50% 정도 들어간 옷이에요. 부드럽고, 알파카 또 매력이 있잖아요. 그죠? 알파카 코튼이 알파카 종류의 요거는 뭐 어디 스타일인지는 그냥 대충 한번 보시면 어디 스타일 나올 거예요. 우리 그 밴드에 올라가면 요런 거. 지금 요 차림에 요렇게 입고 스카프 하나 딱 하면 되고, 내일은 조끼가 좀 많아요. 왜냐면 지금 조끼로 패션을 좀 코디로 쓰다가 조끼 입고 트렌치코트나 버버리 코트를 입으면 또 추운 겨울을, 가을, 초가을을 또 잘, 아, 늦가을을 잘 보낼 수 있고, 또 위에 트렌치코트를 벗으면 이런 조끼가 밍크라든지 그 안쪽으로도 들어가잖아. 핸드메이드라든지 추울 때. 요거는 지금 요런 거 딱 걸치시고 하나 정도, 그죠? 색깔도 다 예뻐요. 이게 어깨가 이렇게 덮어주는 형이잖아요. 그래서 그 뭐라 그러지? 조금 여성스럽기도 하고 어깨 너무 좁으면 캐주얼해 보이는데 이건 좀 엘레강스하고 블라우스 같은 거 있죠. 빅 블라우스 같은 거랑 입어도 되고, 이렇게 바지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같이 요런 컬러로 하고 위에 초코색이나 아이보리라든지 그런 걸로 포인트 줘도 되고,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겠다. 네, 이렇게. 이거 되게 따뜻한가 보다. 요렇게. 여기가 일단은 얘가 자체가 이렇게 탁 타이트한 게 아니에요. 넉넉한 거라 요렇게 보여요. 요렇게. 이렇게. 요런 거는 겨울에 아주 얇은 실켓 면티 같은 거 입고 요거 입고 밍크 입으시면, 밍크 싹 벗으시면 딱 나오죠. 그러면 더 멋스럽게. 여기는 요렇게, 이게 거의 하이 웨이스트는 아니지만 굉장히 올라오는 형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앉았을 때 골이 보일 수가 없지. 골이 보일 수가 없지. 옷은 편해요. 제가 옷 이상한 거는 또 이상하다고 얘기는 하는데, 바지 또 있는데 요게 지금 집업이에요. 집업. 여기 이런 집업은 뒤로 이렇게 빼면 큰 케이프가 큰 카라처럼도 보이고, 요렇게 집업인데, 이렇게 요게 어떤 스타일인지는 제가 몰라요. 제가 이런 거를 무슨 스타일이라고 하면 또 방송에 또 나오면 뭐 그거 아닌데 뭐 문제 생길까 봐 배제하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두 컬러인데 쨍쨍한 원단에 밑단이 이렇게 다르게 돼 있어요. 그럼 뭐냐면 이걸 입었을 때 이렇게 좀 주름이 좀 가지고 날씬해 보이고, 카라를 올렸을 땐 집업처럼 보여서 폴라티처럼 보이고, 열었을 때는 또 오픈 카라가 큰 케이프가 좀 있는 니트티로 보이겠죠. 이런 거는 응용하기 나름이겠지. 사실 아까 이걸 입을까 이걸 입을까 했는데 이걸 입었지 제가. 자, 이렇게 입으면요, 이렇게 멋스럽죠. 받아보면 더 예뻐요. 더 예쁘고, 사실은 이게 시장 옷은 아니겠죠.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지퍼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뭐 하나 이상하면 제가 얘기를 할 텐데 이제 입어봐야 되겠죠. 이 색은 카키빛이 도는 그레이인데요. 카키빛이 돌아요. 일단 카키색으로 봤을 땐 이런 디자인 다 있어요. 이런 직조 짜임이 다 다르게 돼 있어서 옆, 아래, 하단 다 달라요. 사실 니트 집 아시는 언니들은 아실 거예요. 니트 직조를 조금만 다르게 해도 굉장히 그게 일이 많이 가고 공정이 많이 가서 웬만하면 한 번에 쭉 짜내잖아요. 얘는 옆구리, 밑단, 앞면, 팔 다 다르게 있는. 네, 이렇게 등판까지 다 조각이 다 달라요. 홀가먼트는 뭐 한 번에 쫙 내서 그것도 기술이긴 하지만 사실 이런 니트를 하나의 디자인으로 만들기까지 이게 쉽지 않은 공정이겠죠. 요런 데도 제가 요거에 대한 정확한 이름을 모르는데 이런 것도 요런 게 들어가면 비싸다, <laughs> 공정이 어렵다라는 것만 알고 있어요. 옷이. 이거 아시겠죠? 이런 조리개, 시보리의 원단이 요런 거. 요거는 요렇게 참 보는 거하고 입으면 또 다르죠. 자, 제가 입었어요. 그냥 딱 입었는데 검정색 와이드 팬츠랑 입어도 예쁘고 지금 저처럼 그냥 아무렇지 않게 입었는데도 괜찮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죠? 주머니는 여기 있네. 이렇게. 이렇게. 왜 옷을 입으면 다 주머니에 손을 넣지? 참. 그리고 주머니에 손 넣고 어디 가면 자크 쫙 올리고 어떨 때는 허리 벨트도 딱 묶고, 근데 그렇게 안 입잖아요. 네. 이게 참 보는 거랑 입었을 때 우리 나이 되게 맞는 것 같아. 요런 느낌, 옆모습, A라인의 이 느낌, 그 다음에 어깨 부분을 딱 작게 보이는 이 마법 같은. 근데 사실 이게 어깨 크신 언니들도요, 어깨가 다 맞아요. 어깨 선이 없어요, 여기에. 그래서 이게 어깨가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A라인의 그 느낌이 그대로예요. 그리고 얘는 반후드예요. 반후드. 후드는 아닌데 후드가 되게 살아있는 듯한, 정리를 한 듯한 느낌 있죠. 그냥 입었죠. 이 느낌이 이 느낌.
또 요런 거. <laughs> 이런 생각은 어떻게 이렇게 잘, 반쪽은 넣고 반쪽은 또 요렇게. 예, 되게 훌륭히 잘 만들었어요. 그죠? 요런 걸 어떻게 이렇게 생각했을까? 얘도 제가 그러잖아요. 요런 식으로 입고 청바지랑 입어도 되고요. 집에 있는, 사실 이 컬러는 집에 있는 어떤 바지랑도 컬러 배색이 다 맞을 거예요, 아마. 제가 만약에 이렇게 했어. 그러면 자, 제가 지금 정장 슬랙스를 입었으니까 이렇게도 어울리죠. 자, 이 컬러 입었는데 어울리죠? 괜찮잖아요. 이렇게 입어도 밝아 보이고 가을 컬러로. 그 다음에 오늘 보여드릴 바지, 자, 요게 지금 어디 스타일일까요? 아, 요거구나. 요 지금 청바지인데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바지는 제가 좀 입어봐 드릴게요. 바지는요, 제가 시장편에 있는 바지, 이런 바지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바지를 좀 솔직히 마른 사람들은 길 가다가 저렴한 걸 입어도요 다 맞잖아요. 근데 좀 6, 7, 8 언니들이 입을 때 바지가 다리가 정말 고급지지 않으면 바지를 잘 입으면요 멋쟁이처럼 보여요. 그리고 바지가 제일 힘들어요. 그거 아시죠? 구하기도 제일 힘들고 내 바지를 맞추기가 제일 힘든데, 오늘 제가 항상 수요일 편에서 하는 바지 중에 하나 정도 고르시면 그래도 바지 5개 살 거, 5개 샀는데 2개 건지는 것보다 이거 하나 사서 하나 건지는 게 훨씬 나아요. 얘는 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지가 핏도 예쁘지만 박음질도 좋고 빨았을 때 변형도 없고요. 언제나 봐도 예쁘다고 제가 외칠 수 있는 바지가 오늘 편 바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니들한테 하잖아요. 시장 가서 제가 아무리 바지를 해도 안 돼요. 그래서 오히려 오늘 편, 매주 나오는 수요일 편에서 바지를 꼭 사시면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를 의미를 알 거예요. 바지를 입을 때, 아, 이래서 이 바지를 사라는 거구나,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자, 입었어요. 얘 되게 사실은 이게 작은 게 아니라요, 넉넉한 거예요. 저한테는 되게 여유핏이죠. 전 날씬하니까. <laughs> 방어하세요. 지금 시작이에요. 전 날씬하니까. <laughs> 여기 힘들어요. 자, 근데 이거를 보시면요. 자, 일단은 굉장히 넉넉하고요. 자, 이게 제가 아까 이제 늘어난다 하더라도 여기 단추가 아니니까 내가 굳이 박음질해서 안 입으셔도 되고요. 또 중요한 거는 <laughs> 반포 드레스가 항상 부드러운 걸 좋아합니다. 부드러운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어디서 들어왔는지 잊어먹어가지고 지금 판매가 지금 <laughs> 안 되고 있는 건데, 자, 요렇게 입어도요 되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스카프, 오리바네 스카프로 포인트를 딱 줬을 때 지금 충분히 입어도 될 것 같은데, 그지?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얘가 이렇게 화면보다요 진짜 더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거, 저도 하고 다니는 걸 했어. 똥손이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laughs> 이거 뭐 근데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이런 거는요, 막 의도적으로 한 것보다 자연스럽게 한 게 이렇게 입었어요. 그러면 스타일 한번 싹 내고, 자, 입었어요. 그냥 이렇게 현장에서 봤을 때 그냥 괜찮아요. 이렇게 입어도 반포드레스 스타일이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그냥 우리만의 스타일이죠. 우리만의 스타일. 예.
칼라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요렇게 입어가지고 정장 검은색 슬랙스를 입어도 예쁘겠죠. 그죠? 얘 하나로도 뭐 지금 사실은 모임에 가셔도 되고 뭐 다 분위기를 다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입었어요. 입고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 봐드릴게요. 뒤태도 보셔야 돼요. 우리 사실 뒷꼭지도 예뻐야 돼요. <laughs> 뒷꼭지가 안 예뻐? 자,
다들 스카프 이쁘시다고 가을 느낌이라고 하시네요.
네, 요렇게. 그죠? 지금 그냥 이렇게 해도요 좀 느낌이 있어요. 있고, 이 바지가 굉장히 이거 뭐라지? 와이드 통이네요. 와이드 통이에요. 분위기 있어요. 굉장히 가을 분위기에 그 느낌 아닌 느낌으로.